주시기 위하여 보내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감사와 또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2020년 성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한 해 동안 생명과 건강을 주시고 코로나19로 인하여 주님 앞에서 몸을 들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를 어여쁘게 보아주시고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지난달의 성탄이 얼마나 은혜였었는지 금년 성탄을 맞이하며 고백을 드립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자신을 낮추시어 우리에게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 앞에 우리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높은 자리를 탐하며 가난한 자와 버림받은 자를 돌아보지 못한 완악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섬김의 마음을 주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우리의 가슴에 품게 하시고 가난한 이웃을 돌보며 헐벗은 자를 입힐 수 있게 하시고 병든 자와 갇힌 자를 찾아 위로와 위문을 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성탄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감독님의 설교 말씀을 귀담아 들을 때에 들을 수 있는 믿음의 길을 열어주시고 좋은 마음의 밭이 되게 하여 주셔서 회개하는 심령마다 깨끗하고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날마다의 삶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서 1장 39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마리아가 일어나 서둘러 유대 산골에 있는 한 동네로 가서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에 아이가 그의 뱃속에서 뛰놀았다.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큰 소리로 외쳐 말하였다. 그대는 여자들 가운데서 복을 받았고 그대의 태중의 아이도 복을 받았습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내게 오시다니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그대의 인사말이 내 귀에 들어왔을 때에 내 태중의 아이가 기뻐서 뛰놀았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은 여자는 행복합니다. 그리하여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좋아함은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지강도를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곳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그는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함께 석 달쯤 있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과 영혼과 물질을 묶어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정부에서 방역을 잘못해서 코로나 확산이 점점 심해짐에 따라서 오히려 그 피해는 국민들과 교회가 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정부의 행정명령을 내려서 비대면으로 진행해달라는 공문이 내려와 오늘 영상을 제작하는 소수의 인원과 임사자들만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송축으로 하고 있고, 성도 여러분은 가정에서 비대면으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 밴드에 가입하지 않은 분은 그저 혼자 집에서 혼자 찬송하고 아마 기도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루빨리 비대면 예배가 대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영상도 보지 못하는 분들이 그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있지만 이 시간 주셨던 거죠. 죄와 사망에서 새로 고침받고 다시 살아난 우리 모두는 이 생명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죠. 이 복을 오늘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은 여자는 행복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하는 거죠. 시편 기자도 1장에서 말씀하기를 복 있는 사람은 누구로 말씀합니까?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주님의 제자 요한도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걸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19로 고통받으면서 성탄을 보내고 있지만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말씀을 읽고 듣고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을 지키는 사람은 놀라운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일평생 나를 보살펴 주시기에 찬양해야 됩니다. 마리아는 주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종으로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종입니다. 나는 종입니다. 나는 이 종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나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다. 이 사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리아 형편과 한번 처지를 보십시다. 자랑할 것이 없는 여자입니다. 마리아의 부모님의 이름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마리아의 이름도 구약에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내세울 것이 없는 가문입니다. 아마도 마리아의 부모님이 돈이 많았다면 나사렛 동네에, 촌동네에서 소외된 동네에서 살지 않고 예루살렘에 가서 좋은 랍비를 만나서 공부도 하고 좋은 직장에서 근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많이 배우고 돈이 많이 있었다면 가난한 목수 요셉에게 시집가지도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마리아는 말 그대로 비천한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던 것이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비천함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오셔서 복음의 은혜를 주셨던 것이죠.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자신이 잉태해서 낳은 아들이 다윗의 왕위를 얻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신이 낳은 아들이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고 그 아들이 위대하게 된다는 비전을 들었습니다. 다윗의 왕위를 얻은 아들이 자신이 낳았다. 마리아는 대왕 대비 마마가 된 것이죠. 대비 마마가 된 것이죠. 이것보다 큰 출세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비천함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죠. 삶의 자리가 캄캄합니다. 코로나19가 금년 1년 내내 우리들을 그늘의 골짜기로 절망과 죽음의 골짜기로 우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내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죽음의 골짜기에서 방황할 수뿐이 없다고 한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던 것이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은 이 여자, 그러면서 마리아가 고백하기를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이다. 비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신 은혜를 주심으로 오늘 마리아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사람들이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기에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 행하시는 큰 일을 보십시다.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어버리시고 권세를 자랑하는 사람들을 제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시는 하나님이시란 거죠. 권세 자랑하는 사람, 지식 자랑하는 사람, 부함을 자랑하는 사람, 교만 떨지 마십시다. 높은 자리 자랑하는 사울과 헤롯을 왕좌에서 하나님이 끌어내려줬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성에 살았던 롯의 모든 보물들도 유황불에 태워지면서 빈손으로 성을 떠날 수뿐이 없었던 것이죠. 가난합니까? 세상에서 힘이 없다고 생각합니까? 비천하다고 생각합니까? 신세 타령하지 마십시다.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반전의 역사입니다. 비천한 사람을 부르셔서 높여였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셨습니다. 이방의 갈릴리의 나사렛 처녀 비천한 마리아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습니다. 이방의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고기나 잡으며 살았던 배우지 못한 무식한 베드로를 복음의 수제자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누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도 경배할 수 있을까요? 겸손한 사람입니다. 예수님 탄생 기념교회에 들어가려면 머리를 숙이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겸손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겸손한 사람만 예수님 앞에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모세를 위대한 지도자로 쓰신 까닭이 있습니다. 모세로 말하자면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 겸손한 하나님께 여러분을 모세처럼 쓰신다는 거죠. 가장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겸손하게 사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가장 높은 이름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 자신이 어떻게 된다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마음에 쉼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도 쉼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더 주님 앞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이 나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도우시기에 찬양해야 합니다. 그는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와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도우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누구에게 이런 자비를 베푸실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무서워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창조주 아버지로 알고 경배하는 사람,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과 물질을 들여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비천한 사람이죠. 마음이 가난합니까? 배우지 못했습니까? 자랑할 가문이 없습니까? 가진 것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심을 고백해야 됩니다. 또한 주린 사람입니다. 육신의 양식이 먹을 양식이 없어 주린 사람이기도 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하나님에 대해서 주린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주린 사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목마른 사람이야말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비천하고 주려 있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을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높아질 것이고 배부르게 될 것이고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즐거운 크리스마스이지만 코로나19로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영상을 보면서 예배드리지만 마리아처럼 진정으로 예수님을 더 좋아하고 더 사랑하고 더 경배하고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더욱더 넘치시는 사랑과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비천함을 돌보셔서 높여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기쁜 소식을 주시고 행복하게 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마리아처럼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매포교회 성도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헌금 시간인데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성탄 감사헌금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서 봉투에 놓고 다음에 우리가 교회 나오실 때 성탄 감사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봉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119장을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드립니다.
옛날 임금 나의 성에 낮은 마구 있더니 어머니가 갓난아기 부유 안에 내었네. 어머니는 마리아, 하늘에서 오시사 나시어서 부유 안에 내섰네. 낮고 천한 사람들 사랑하며 사셨네. 착하셔라 어릴 때에 모친 순종하시고 사랑으로 섬기신 것 참된 분이 되셨네. 주님처럼 우리도 순종하며 살리라. 하늘에서 오신 예수 우리 의에 죽으사 사망 권세 이기시고 주님 승천하셨네. 그가 계신 곳으로 우리 인도하시리.
성탄 감사헌금 김명중 장로님, 이종순 권사님, 이상우 장로님, 김우남 권사님, 김영규 권사님, 이목기 권사님, 김문기 장로님, 김태한 목사님, 한지혜 사모님, 그리고 문성대 목사 이희숙 사모님, 그리고 집에서 귀한 예물 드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더 넘치는 하늘의 평화와 은혜와 행복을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고 가정에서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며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우리의 백성들 기억하시고 더 넘치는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어려운 코로나19를 살아갈 때 우리 모든 성도들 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크리스마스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갓난아기 몸을 입으시 이 땅에 오신 복된 날입니다. 주님께 엎드려서 경배와 찬양 드리는 성도 여러분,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새 생명과 기쁨과 평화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코로나19 방역 차원에서 집에서 비대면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주님의 더욱더 넘치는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가정이 더욱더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송가 115장, 우리 다음 주일날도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비대면 예배를 1월 3일 날 첫째 주일까지 우리 예배를 드리질 못하고 비대면 예배 드립니다. 새벽 기도에 그리고 수요 기도에 또 송구영신 예배는 잠시 중단하고 다음 주일 예배와 또 1월 첫째 주일 예배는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송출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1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기쁘다 구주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그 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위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오늘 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심령으로 예배하면서 가정에서도 비대면으로 예배하면서 찬양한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이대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